중국이나 러시아나 이런 국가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개방한다? 무슨 뜻이다? 우리 힘들어요. 암호화폐를 통해서 외환을 수급하고 싶어요. 반대로 나스닥 좀 상승하네요. 그쵸? 아까 우리 그 미국 증시 보시면 나온다고 했죠. 지금 고용지표가 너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올라갈 겁니다. 자, 지금 한 팔백 분 정도 봐주시고 계신데 하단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라이트코인 랠리로 유월달 시작, 투자자들 팔월 반감기 기대감. 그래서 뭐 라이트코인이 뭐 반감기를 시작했고 뭐 기대감으로 인해서 뭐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어 중국계 좀 비즈니스가 없고 막 이런 별다른 얘기들이 없는 코인들은 코인 이슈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지 않는다. 그래서 뭐 똑같은 우리 성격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여기에 또 뭐라 그럴까, 여기에 또 같이 들어가는 게 또 민불 원불이라고 어, 익명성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서 앞으로 더 라이트코인에 관련해서는 view를 또 좋게 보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테더 조지아 결제사업 진출, 시티페이와 제휴. 그래서 조지아의 육백 개 업소들을 매장 상대로 유에스디티 결제를 시작한다. 그래서 달러 준비하, 달러 준비금을 그 지급, 달러로 준비금 증명이 되고 있는 이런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같은 스테이블 코인들의 발행, 이런 그 뭐라 그럴까, 결제망 이런 업체들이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이 커지고 확장이 된다고 하면 그 즉슨 달러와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도 어, 일맥상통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바이낸스 유럽 지역 프라이버시 코인 상장 폐지. 자, 뭐 이거는 우리 코인이슈 한 경제 채널 한 삼 년? 그 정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삼 년 전에 누가 질문을 했죠. 코인이슈님, 익명성 코인, 다크웹 코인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뭐 모네로도 있고 또 뭐 있어? 익명성 코인들. 지캐시, 뭐 모네로, 프라이버시 코인. 코인이슈가 요거 위험하다. 어, 차라리 요거 좋을 바에 비트코인을 하나 더 사겠다. 왜냐하면 막 다른 코인 방송, 뭐 경제 방송에서 이것도 언젠간 나중에 쓰일 거다. 이거 좋을 거다. 그래서 익명성 코인을 막 추천해가지고 익명성 코인을 막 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실제로. 근데 코인이슈가 그때 삼 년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거 백 퍼센트 정부에서 규제 들어온다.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뭐 비트코인을 탈중앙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비트코인이 성장하고 가치가 상승하려면 절대 탈중앙화가 될 수가 없다.
반중앙하면 몰라도. 정부에서 규제 없이 이런 라이센스라던가 이런 거 관리 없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오고 가치가 상승한다? 그건 어불성설입니다. 비트코인은 탈중앙화가 아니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앞으로 익명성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이런 규제들이 굉장히 심하게 들어올 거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여기에는 자산을 넣는 걸 추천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거기다 바이낸스까지. 얼마 전에 바이낸스 호주에서, 호주에 있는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이 가격이 어떻게 됐죠? 이십 퍼센트 다운이 됐죠. 예를 들어서 내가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하나에 삼천만 원이면 바이낸스 호주에서는, 호주에 있는 바이낸스는 이십 퍼센트 할인돼서 이천사백. 이천사백 맞나요? 이십 퍼센트 할인이면? 천만 원에 이백, 삼천이면 어. 그게 왜 그러죠? <clears throat> 이유도 토시 하나 틀리고 말씀드렸었는데 출금이 안 되기 때문에. 똑같은 비트코인일지언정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비트코인 가격이 다를 거다. 왜? 가두리 양식인데 호주 달러로 출금이 안 되는데 어떻게 거기서 거래를 해? 그렇게 가는 겁니다. 출금 이슈 때 말씀이신가요? 어, 맞습니다. 출금도 안 되고 거래소 가격도 다르다는 거, 요렇게 된다는 거. 그렇게 되면 바이낸스 거래소 누가 써? 거래량 떨어지면 수익도 떨어지고, 그렇게 되면 일 등 자리에서 내려오겠죠. 그런 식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자, 홍콩 코인 시장 열렸다. 효과는 <clears throat> 유월 일일부터 비트코인 홍콩 시장 열리면 비트코인 폭등한다고 우리 많이들 배웠죠. 중국계 자본이 지금 들어왔나요? 홍콩 시장을 통해서 지금 자본이 들어왔나요? 아무 얘기 없죠. 쏙 들어갔죠. 얘기 안 하면 끝나. 계속해서 비트코인 폭등하는 유월 일일까지 담으셔야 됩니다. 상승합니다. 기차 출발합니다. 뿌뿌. 막상 열리니까 효과 없어. 다른 화제 전환해. 음, 많은 분들이 그런 거 보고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코인을. <clears throat> 홍콩의 비트코인 시장 개방은 진짜 힘들어서 죽기 살기로 다급하게 내놓는 거라, 내놓는 거라는 거. 자, 잠시만요. 또, 아, 목소리가 또. <clears throat> 자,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 사상 최고 수준, 컴퓨터 파워도 최대. 지금 뭐 난이도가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비트코인 수수료가 뭐 높다 그래서 야, 이더리움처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비트코인 안 써요. 비트코인 엔에프티 거래하는 사람들 없을 겁니다. 요것도 수수료 개선이든 뭐가 돼야 된다는 거, 장기적으로 봤을 땐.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이피모건 인수한 퍼스트 리퍼블릭 스물한 개 지점이 폐쇄됐다. 자, 제이피모건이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을 인수했는데 인수 조건이 뭐예요? 인수 조건이 뭐다?
인수 조건. 너네 암호화폐 사업하면 안 돼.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은 앞으로 인수하는 사람은 암호화폐 사업하지 마. 그러면 요거 얘기 딱 들으면 야, 바이든이 암호화폐 사업을 이렇게 싫어하나? 비트코인을 싫어하나? 민주당은 역시 비트코인을 싫어해. 이런 얘기 하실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딱 단면적으로만 보서는, 봐서는 안 돼. 기사를 딱 봤을 때. 자, 세리방님, 어, 좋은 답변이 나올 것 같아. 아, 좀 부담스럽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너네 라이센스 세금 그 취득할 때까지 기다려. 어, 맞죠? 큰 정부. 세금 겨-, 걷어들이면 그때부터 시작할 수 있게끔 해줄게. 그것도 맞지만 지금 당장 내년 십일월까지는 암호화폐 너네 하지 마. 왜? 이거 흔들려가지고 뱅크런 나면은 우리 이든이 형님 표심이 몇, 얼마나 떨어지겠어. 잠잠해질 때까지 너네 안전한 것만 해 라는 음, 얘기가 좀 더 컸겠죠. 세금 걷고 뭐 하고 아니냐 그거는 나중이고. 그 얘기 하고 싶은 겁니다. 지금 당장 뭐 바이든이 싫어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바이든이 싫어했으면 아예 애초에 블랙록에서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을 갖고 있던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뭐 일대 주주라던가 이런 것들이 아예 없었어야지. 앞뒤가 안 맞아. 대선 중요하니까 너네 조금만 참아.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비트코인 매거진 벤처스, 오디널즈 등 비티씨 웹쓰리 생태계 지원 펀드 출시, Crypto 슬레이트. 비트코인 시장 지금 안 좋습니다. 전 세계 증시는 상승하고 있지만 전 세계 현실 경기, 현재 경-, 그 실물 경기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비트코인 웹쓰리부터 시작해서 뭐 엔에프티, 메타버스 관련된 신소비 시장, 실물 시장은 투자를 받고 있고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 지금은 안 좋을지언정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다는 거. 그거를 보시고 우리가 투자에 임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씨에프티씨 암호화폐 고려를 하기 위해서 리스크 관리 규칙을 변경할 수 있음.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씨에프티씨랑 에스이씨랑 지네들이 가져가려고 사과박스 얼마나 또 좀 더 받아보려고 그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된다는 거. 나이키, 미국 게임 대기업 이에이와 새롭게 협업을 하고 있다. 웹쓰리 스포츠 체험의 향상에 뭐 이렇게 있는데 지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키가 웹쓰리 산업 엔에프티를 만들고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나이키를 홍보하고, 그러면 누가 따라올까? 나이키가 한대. 그럼 누가 따라와요?
누가 따라온다? 나이키? 아디다스. 아디다스 무조건 따라와야지. 금융? 프로스펙스. 오, 좋습니다. 프로스펙스도 따라와야 되고, 슬레진저도 따라와야 되고, 또 누구 있어? 데상트, 어, 르꼬크, 또 누구 있어? 또 필라, 룰루레몬. 룰루레몬 또 어디야? 어, 푸마. 어, 푸마. 푸마 그 리복, 스베누. 한 가지 그 <laughs> 재밌는 얘기를 하나 드리, 들려드리자면, 어, 예전에 학교 다닐 때 그 이렇게 좀 누가 신발을 막 이쁜 걸 사가지고 푸마, 퓨마야? 푸마야? 하여튼 뭐 푸마 신발을 사가지고, 그게 표범입니다. 표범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는 푸마 신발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게 좀 부러웠나 봐요. 그래서 어떤 친구가 이제 푸마 딱 신발을 다음날 신고 왔길래, 야, 푸마도 이쁘다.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그게 표범이 아니고 좀 살쾡이 같은, 알고 봤더니 슬레진저더라고요. 어, 푸마 짝퉁도 아니고 슬레진저더라고요. 어, 그게 표범은, 표범이 좀 밥을 한 이 주 정도 굶었어. 배가 좀 이렇게 납작해 있고 다리가 한 네 개였나, 어, 좀 어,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슬레진저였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어, 푸마라고 했는데 이렇게 딱 보면은 피유 뭐 엠에이아이라 뭐 에프유엠에이, 아 원래 F인가? P, P 아닌가? 어, 이렇게 좀 잘, 잘못되어 있고, 나이키도 보면 뭐 나이스, 어, 뭐 나이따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다시 들어와서 나이키 같은 이런 기업들이 우리 웹쓰리라던가 메타버스, 엔에프티 요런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다음 아디다스나 이런 기업들도 어, 들어온다는 거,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홍콩 custody 기업 비엔비 체인에서 스테이블 코인 에프디유에스디 출시 계획. 그래서 어, 에프디유에스디 달러 스테이블 코인 론칭. 그래서 지금 홍콩도 지금 고민이 많을 겁니다. 달러 기반화된 준비금으로 어, 달러 pegging된 스테이블 코인을 받자니 달러가 너무 뭐랄까 달러 생태계를 좀 더 커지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걱정이고, 그렇다고 안 받자니 지금 전 세계의 이런 암호화폐 기업들이 다 스테이블 코인을 뭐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나 달러 기반화된 요런 어, 스테이블 코인을 쓰는데 유입이 안 될 것 같고 고민이 많이 될 겁니다. 홍콩 암호화폐 개방 후 현재까지 등록을 마친 업체는 단 두 곳뿐이라고 하네요. 그 두 곳도 뭐냐면 기관들한테 파는 거. 개인들한테는 지금 못 팝니다. 거래는 가능한데 팔 수 있는 기관, 라이센스를 받은, 취급받은 기관이 없어요. 성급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거 보면은. 그것만 봐도. 상식적으로 유월 일일부터 하려면 기관들 라이선스 다 받고 준비했어야지. 근데 그만큼 시간이 되게 촉, 그, 촉박했고, 음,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자, 자, 중국 메신저 위챗 비트코인 실시간 시세 제공. 비트코인을 그렇게 금지하고 규제했던 중국 메신저 위챗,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카카오톡에서 비트코인 가격을 실시간으로 시세를 제공해준다는 얘기랑 같은 겁니다. 정부가 몰랐을까? 알았을까? 정부가 허용해줬을까? 안 해줬을까? 한국의 카카오톡이 중국 메신저 위챗입니다. 요거 다 써요. 그러면 지금 중국 정부가 안 그래도 지금 방송에 뭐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이런 것도 막 광고 은근슬쩍 계속 내보내죠. 무슨 뜻이다? 힘들다. 암호화폐 시장 개방은 중국은 힘들다. 중국이나 러시아나 이런 국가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개방한다? 무슨 뜻이다? 우리 힘들어요. 암호화폐를 통해서 외환을 수급하고 싶어요. 반대로 막고 안 된다, 뭐 한다. 물론 그때도 외환 유출 때문에 힘들 수도 있겠지만 지네들이 필요할 땐 어, 달 때는 삼키고 쓰면 뱉고, 그게 뭐다? 비트코인. 중국. 자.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